넘어갑니다. 김철홍 오픈 마이클 산체스 Dig. 김광국 신으뜸 꽂힙니다.
자, 이거는 밀어 때려야 돼요. 성공!
어렵게 올라온 이 단 연결을 정확하게 꽂아 넣었던 신으뜸 넘어갑니다. 살아있습니다. 김광국 퀵 오픈 신으뜸.
양한수 선수를 투입했죠.
계속해서 양한수의 서브 김광국 퀵 오픈 블록아웃 신으뜸
자, 신으뜸.
짧게 들어갑니다. 김광국 김정환 어택 커버 됩니다. 김광국 정방향 퀵 오픈 터치아웃 됐습니다.
자, 신으뜸의 직선 공격 성공입니다.
예.
수비형 레프트 공격수로 기용이 돼 있는데 오늘 득점 좋네요.
네네.
김정.
김광국 시간차 신으뜸입니다.
야, 김시훈이 빅킥을 떠주고 신으뜸이 사이로 파고드는 시간차 공격이죠.
예. 이런 움직임의 시간차 내지는 퀵 오픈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죠. 본인이 서브 리시브를 하면서 최대한 높게 띄워줬기 때문에.
들어왔습니다. 김광국 신으뜸 들어왔습니다. 후이든 전이든 굉장한 파괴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신으뜸 블록아웃.
아, 블락아웃.
정말 똑똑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마이.
상대 높은 벽을 활용한 플레이에 신으뜸 높게 튀었습니다.
자, 아, 이거 연결이 잘못됐고요.
예, 결국 어렵게 공격 전환 터치아웃 됐습니다.
직선 신으뜸.
아, 정말 오늘 들어서 가장 으뜸 가는 장면이군요.
네.
어, 지금 우리카드 선수들의 이 수비와 공격에 대한 집중력이 정말 상당하군요.
네.
자, 황승빈 백어택 블로킹!
자, 걸렸어요. 신으뜸.
조금 전에 공격 득점, 이번에 블로킹 득점에 신으뜸.
아, 오늘 첫 번째 블로킹 득점 신으뜸인데, 야, 공격 수비가 잘 되다 보니까 블로킹 득점도 잡아내고 있습니다.
예. 네네.
자, 마지막에 코트 안쪽으로 손을 밀어넣는 과정에서 정확하게 걸렸어요.
김광국 신으뜸 오픈 블로킹!
아, 성공.
이십오 대 십육. 백어택 산체스 온몸 Dig.
자, 연결되나요?
김정환 공격 연타로 백트 받고 다이렉트 킬 득점!
아, 김광국! 야, 이 행운이 우리카드 쪽으로 가나요? 자, 지금 신으뜸이죠.
그렇죠. 신으뜸의 다이렉트 킬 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보시죠. 신으뜸 들어옵니다.
아, 들어왔어요. 신으뜸.
자, 이 득점은 굉장히 큽니다. 정지석, 김광국, 신으뜸 Dig 성공. 강민호 올립니다.
자, 잘 올려줬어요.
그리고 산체스 백태 맞고 오버핸드 캐치. 김정환 오픈 신으뜸 블록아웃.
신으뜸 쳐내기.
점수는 이십팔 대 이십팔.